남친에게 최애 AV 배우 물어보는 여친. 진짜 좋아하는 야동 배우 뭐야? 그런 거 모른다니까? 왜 물어보는 거야 이거? 알던데? 모르는데? 아닌데 남자애들 막 품번까지 외우던데? 중국인한테 천안문 사태에 대해 아냐고 물어봐 모른다더라고 하지. 아, 대답하면 뒤지니까 대답 안 하는 거구나. <laughs> 원래 그런 거 아니야? 사이트 들어가. 그 최신순으로 해가지고 제일 예뻐 보이는 표지 골라서 그 들어가는 거 아니야? 누가 그렇게 보냐고? 아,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? 카테고리와 미리 보기? 카테고리가 중요하다고? 카테고리 어떻게 나뉘어져 있는데? 아, 사람마다 달라요? 좀 더 체계적이다. 등장인물은 오히려 덜 신경 쓴다. 근데 몸매 이런 건 보는 거 아니야? 내가 좋아하는 몸매 보는 게 좋잖아. 아, 그것도 카테고리에 있어. 생각보다 디테일하군요. 아, 그러다 한 명 눈에 띄면 그 배우 위주로. 배우보단 상황극이나 컨셉이 중요하다. 아. <laughs> 두 놈만 제일 신나가지고 얘기하고 있네. 그래, 잘 들었다. <laughs>